팩맨 대 팩맨 대 로젤리나. 종점입니다. 첫 번째 맵.
아, 종점. 아, 과일을 로젤리나가 씹을 수 있었던가요?
먹을 수 있죠.
아,
아이템이기 때문에 먹습니다. 씹는 게 아니고 본인이 가져요.
저 소화전은요?
소화, 소화전도 먹습니다. 잘하면.
뭐야, 개사기잖아. 아, 진짜로 개사기잖아.
소화전도 본인이 가져가 버리기 때문에.
물도 먹네? 과일도 먹네? 개사기 아니냐? 야, 추, 야, 초풍 던, 초풍 던지면 그냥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 매치업에 팩맨들이
열쇠 던지면 그냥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죠? 열쇠 던지면 먹습니다. 괴력을 던지면 먹습니다.
뭐야, 개사기 아니야? 기록은 그냥 개사기 아니야, 이거? 잠깐, 개사기 아니야, 이거? 이 매치업적으로 좀 그러네요.
이렇기 때문에 아 소화전 먹어.
손을 그냥 증발시켜버리네, 저거는 그냥. 던, 초체 상태가 아닐 때면 그냥 증발, 죽, 와, 이거는 매치업이 참.
아, 이 그래서 팩맨이 아까 메타나이트를 쓴 것도 이것 때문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팩맨이 로젤리나를 굉장히 껄끄러워합니다. 물론 안 되는 매치업은 절대 아닌데 되게 게임 플랜을 많이 바꿔야 돼요.
저 과일 활용을 잘 하시는데, 과일을 다 처먹어가지고, 저 초풍도 저 먹을 거 아니에요, 어차피. 잘 써야겠죠?
먹죠. 셋업 잘 노려서 쓰면 되는데 저 알에피를 여러 번 쓸 수 있다 보니까 아 먹어요. 아 먹어버려.
아, 그냥 다 먹거든요, 예.
그냥 잡아버렸습니다. 먹지도 않고.
예, 그냥 증발, 증발시켰네요. 저 개사기 아닙니까? 그냥 다 먹잖아, 그냥 저거. <laughs> 저거 다 먹잖아, 그냥.
힘들어요. 많이 힘듭니다 지금.
야. 저는 옛날에, 옛날에 이제 그렇게 게임을 진지하게 생각 안 했을 때는 재밌게, 재밌게 살던 시절 때는 로젤이나 알에피는 솔직히 이때에서 그냥 거의 쓸모없지 않냐, 그냥? 야, 이거 그냥 아이템 전용 개사기 기술 아니냐 생각했는데, 그 팩맨이 하는 게 있었네요, 또. 오! 치쿠가 초풍을 쳐맞고 소전 날려 날려봤자죠. 아, 사과 날려봤자죠. 하지만은 배우로 맞고. 근데 너무 그냥 매치업적으로든 게임 전체적으로는 너무 유리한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매치업이. 그냥 게임 그냥 이 지금 흐름 자체가.
이게 매치업이 진짜
아, 치코. 그리고 또 여기다가, 와, 여기다가 활용점정으로 치코까지.
그럼 아 깔끔합니다.
아이템 흡수하는 개사기 능력에다가 활용점정으로 치초, 치, 치코까지 완벽합니다, 지금. 지금 최악 세상의 상태예요, 지금. 아, 복귀 빠르게 하면 되거든요.
아 역시나
치코가 없어도 아이템은 먹을 수 있습니다.
이게 팩맨 로젤리나가 극단적인 매치업이긴 한데 이제 팩맨이 게임 플랜을 바꾸면 이제 할만하긴 하는데 그 게임 플랜을 바꾼다는 것 자체가 어려운 거거든요.
조풍, 아우, 방금 좀 아깝죠, 진짜로. 좀 앞으로 달려가서 윗선 시스도 좋았을 텐데.
아니면 네어 같은 걸로 콤보를 늘어봤어도 괜찮았겠죠? 아 치코 사망.
치코 죽었죠, 이거는.
앞던지기 페어. 그리고 아 끊겼어요.
오! 밥줄 차단! 밥줄 차단. 손은 의미 없어.
아 먹어요 그냥. 의미가 없어요.
손은 의미 없어요. 지금 그냥 소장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럴 거는.
지금 있어봤자예요 지금 소화전. 그냥 다 먹거든요. 그냥 던지면 전에 먹어요. 지금 소화전 의미가 없어요 사실상 진짜로.
팩맨의 장점들을, 장점들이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초풍, 지금 초풍이었죠 방금. 이거 또 먹을 거 아닙니까?
없어요?
소화전 뭐 의미 없죠? 그냥 먹으세요. 예, 먹어요 그냥. 지원겨? 아, 그냥 먹어요. 그냥 먹어요.
먹어요.
그냥 먹, 그냥 먹어요. 이러면은 괜히 로제한테 추풍 하나만 지워주는 거거든요 일회용. 지금 그냥 과일 던져봤자 로제리한테 공격수 하나 늘어주는 것 뿐입니다 지금. 아, 진짜로. 취급이.
치코? 아, 치코.
치코? 아, 잼!
레트까지. 아.
아, 시동 걸어요. 시동 걸죠.
밥줄 끊고.
알스씨 시동 걸죠.
밥줄 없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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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요 일단은. 먹어요. 예, 의미 없어요 저거.
아, 먹어요.
저 의미 없어요. 오렌지? 아, 오렌지로 저거 씹었어요. 아, 또 안 죽어요 그냥 캐릭터가 지금 또. 소전 쳐보자 안 죽어요. 물 먹고요.
이제 초, 저 배를, 배를이랑 저 소화전을 사용할 수 없으면은 킬을 못 내기 때문에 아, 일단
소화전 먹고요. 아, 추풍! 일단 맞췄는데 지금 팩맨의 포인트 심상치 않습니다.
갤러그로 콤보를 노려봐도 갤러그를 가져가 버리죠.
아, 이제 그냥 이제 슬슬 좀 소화전을, 아, 소화전을 팩맨 공격하는데 쓰고 안 돼가지고 자기한테 날라오거나 좀 이게 안 될 것 같다 싶으면 그냥 먹으려면 그만입니다. 활용하고 싶을 때는 활용하고 안 쓸 때는 그냥 먹으면 그만이에요.
이게 또 아이템을 하나에 하나씩밖에 못 먹는 게 아니고 한 번에 여러 개를 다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밥줄 차단!
아, 밥줄 먹어요.
아, 밥줄 차단!
밥줄을 먹어요. 아니, 밥줄을 먹어요.
아!
저건 몰랐는데. 아니, 밥줄도 먹어요. <laughs> 이거 매치업이 극단적입니다.
예, 밥줄 떨어뜨리면은 회복할 수 있는 아이템을 바뀌거든요.
근데 밥줄이 그냥 떨어지기도 전에도 그냥 자기가 가져가 버렸어요 방금.
예, 예, 그냥, 그냥, 그냥 공중에 떠있을 때, 아, 개사기 아닙니까, 그냥?
저걸 그냥 뺏어가 버립니다.
개사기 아니에요? 미친 것 같은데요, 이거?
아, 미쳤습니다.
치코 다루는 그 솜씨도 수준급인데, 그냥 로제리아 자체 성능이 팩맨에 대응하기 아주 완벽해가지고.
아, 이거 제이에스님 고민이 좀 클 텐데요. 제이에스님 고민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자, 두 번째 판도 종점. 자, 일단 그대로 갑니다. 가능하다고 생각한 거죠. 잠깐 빠르게 화장실 좀 갔다 올 테니까 해설 좀.
다시 하려고 했는데. 자, 아, 해설할 게 있나요, 근데 이것 좀? 자, 이십구. 과일 소환하면 먹으면 그만입니다. 그냥, 그냥 다 먹어요, 그냥. 소화전?
갤러그 또 먹어요. 먹, 진짜 먹지 못했지만 지금 치코도 죽었고. 미스씨, 아, 저 노려가지고. 소전. 아, 소전 그냥 이용할 대로 이용하고 안 되면 그냥 먹으면 돼요. 이렇게 또 세상에 또 있겠습니까? 그냥 지 맘대로 갖고 놀아요. 그냥 상대, 상대 그 수단들을. 예, 저도 그냥 먹어요. 저 뿌리 그냥 먹어요. 아, 저거 좀 아쉽죠? 윗선씨 못 번째 건. 어, 왜요? 윗선씨? 아, 아, 방금 건 노리려는 그 손은 좋아하는데 위치가 안 맞았죠? 치코 죽고 손 또 나왔죠? 손 그냥 먹어요. 네. 과일, 에, 과일은 뭐, 예, 먹어요. 어, 아, 이건 좀, 예, 아프죠? 아, 열쇠, 열쇠 꺼냈어요. 열쇠 먹으면 큰일 나거든요. 열쇠 먹으면 큰일 나요. 오, 맞지 않, 맞지도 않고 먹지도 못했지만 위험할 뻔했습니다. 지금 열쇠를 꺼낸다는 선택 자체가 좀 굉장히 지금 무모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좀 표현이 그러긴 한데 무모한 것 같아요. 그냥 열쇠를 꺼낸다는 게. 지금 또 갖고 오죠?
아, 지금 뭐죠? 뭐죠 지금?
지금 열쇠를 소환하기 시작했거든요. 지금
열쇠? 열쇠 먹었는데요?
열쇠 먹으면 큰일 나죠.
열쇠 먹었는데요? 지금 먹었
열쇠 먹으면 큰일 나는데 아까 말했어요.
열쇠 손에 있습니다. 아.
아, 일단은 일단은 아슬아슬하게. 아까 열쇠 한번 나왔거든요. 사과 먹고요. 아, 배요.
아. 제이슨님 그래도 이제 상대법을 좀 생각해 내신 듯합니다. <coughs> 전판이랑 다르게 약점들을 크게 보여주지 않고 있어요.
아, 열쇠 치코 때문에 이거 진짜 생각할 게 많을 텐데 저 그냥, 그냥 대놓고 무시를 해버리다 보니까 진짜 카자 출시, 카자, 카자 개구수 상대할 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아, 하지만
지금 시점이 완전히.
멜론 당했어요 이거.
이렇게 그냥 우유 따라 보내고요.
지공격.
아, 오.
제가 아까 한참 전에 얘기했죠.
아, 일단, 아, 그냥 이렇게 잡아, 오, 큰일 날 뻔했어요.
팩맨 상대는 팩맨 상대는 그냥 착지하려면 무조건 앞스매시를 맞기 때문에 점프하는 게 베스트입니다.
어, 페어?
아, 오렌지.
오렌지?
아, 배 아닌가요? 오렌지 아니고?
저 오렌, 오렌지예요. 아무튼 배였으면 서양식 배 나왔겠죠.
아, 그런가? 근데 팩맨은 일본 캐릭터인데?
시공.
아무튼 저, 전 오렌지예요. 치코 잡고 던지기.
잡았어요. 왜요?
오렌지.
잡았지만 치코가 죽었네요. 옵니다.
아, 오렌지. 아, 얘 좀 터득을 한 것 같죠?
오렌지를 활용하고 있어요.
확실히.
<clears throat> 매치업 알아냈습니다.
어우. 아까보다는 과일 그 자체. 오!
벽을 뚫는 초풍. 이건 신박한데요.
스티브인가요?
<laughs>
갤러, 갤러그였나요 이거? 갤러그? 아, 초풍이네? 오!
오, 곱돌 뭐지?
아, 와, 노린, 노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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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체는 좋아하는데 좀 아깝네요, 저거는.
저 그냥 베어했으면 죽었을 텐데 좀 크게 노렸죠 이건.
소화전 까, 계속 깔려있으면 위험하니까 저거는 빠르게 흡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거는. 체리 먹고.
아, 체리. 아, 스매시.
여스매시.
어, 갑니다.
네요.
아, 이거 크게 노리죠.
아하.
지금 도박하고 있습니다, 케이피님.
아하. 저거는, 저거는 알에프 쓴 것도 아니고 그냥 잡았는데요, 저거는?
오, 위험합니다. 근데 제이슨이도 지금 퍼센트가 은근 천천히 쌓이고 있어요.
아. 초풍이죠, 초풍. 초풍이죠.
초풍.
아, 초풍 먹었죠. 아, 아, 너무 아깝다, 저거는.
아, 스매시. 아, 이거 미스매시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저건 너무 아깝다. 아.
아, 아쉽네요.
아, 아까도 초풍을 가져가지고 맞추기까지는 했는데 안타깝게 그 연기를 못한 게 아쉬운 게 많았거든요.
확실히 아이템을 가질 수 있어도 아직 그 아이템을 가졌을 때 아이템을 가졌을 때 그 뭐 능력치, 경험치 같은 건 아직 부족하죠. 확실히 제이슨이 지금 벌써 벌써 매치업을 한 판만에 지금 적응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이게 바로 이렇게 바로바로 매치업을 적응하고 그거에 따라서 플레이 스타일을 바꾼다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제니스님 원래 플레이 스타일은 좀 공격적인 편인데 저번에 스티브 상대할 때도 바로 수비적으로 변신할 수 있으신 걸 보면 진짜 난 언제든지 내 주력 플레이 스타일은 이거지만 내가 언제든지 이걸 바꿀 수 있다. 내 그만큼의 실력이 있다라는 걸 바로바로 증명해 주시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웹은 플랫폼 있어 좀 까다롭지 않을까요?
자, 플랫폼.
아, 플랫폼이 넓네요, 좀. 플랫폼 수준이 아니네요. 그냥 맵이 넓네요, 여기. 그러면 과일도 잘 날아다닐 텐데.
얘 종점보다는 넓잖아요, 여기.
과일이 이제 그쵸.
페어 페어. 과일 체리 그냥 먹어요.
아 이제 먹는 거를 오.
근데 아 치코가 아 치코가 죽었는데. 아
먹는 거를 노려서 그거 후디를 잡고 있어요, 공격으로.
예. 삼선이죠?
먹으면은 "먹으면 내가 널 때리겠다." 이런 느낌이죠.
오렌지?
어 근데 그냥 잡아요.
오.
아 케이피님이 아까부터 되게 과감한 앞스매시 시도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확실히 먹, 먹는 거에 호되게 당한 그 기억이 있으니까 그거를 그 데, 데이터를 그 토대로 해가지고 빅데이터를 계산해가지고 이제
네어 맞고 저거 페어했으면 위험했는데요. 아 치코 소화전에 맞았습니다.
아 치코가 불쌍하죠. 오 방금 윗선 여섯 시 좀 왜했고 초풍이죠.
초풍. 어 셋업 노립니다.
아 다 먹죠 그냥.
먹어요.
아, 아이고 너무 아프죠.
이번엔 성공했습니다.
어
업에어까지. 뭐지? 어 왜 절로 가지? 아 공중에서 저거에 맞았구나. 소화전에. 저 원래 맞았으면 살았을 텐데 공중에서 소화전에 맞아 가지고 지금 연 연명했어요.
제 소리가 너무 크다고요? 아, 아.
초풍.
이대 이대로 자 이대 이대로 할게요. 이대로. 팔군이 좀 작고 제가 마이크가 너무 크다고요?
아 마이크를 입에 안 대고 있어서 그런가? 아아.
아
이거 마이크 입에 대면 숨소리 들어가 가지고.
어때요 이제? 일단 이대로 해볼게요.
자 일단 지금 up air 둘 다 구 퍼센트입니다. 아 점프 캐치해 주면서 열쇠 던지겠죠 이제.
아 배워왔고 그죠?
던질 각이 보이는데.
열쇠도 먹으면 큰일 나거든요 진짜로.
아 하지만 맞춰주고. 아 지금 케이피님 전판부터 계속 킬을 내려고 지금 그냥 공격적으로 가고 있는데 제이스님이 오히려 그걸 역이용해 가지고 지금 공격을 넣고 있지만
아 윗스매시 저 오, 그 치코는 아 치코가 좀 예. 더라고요. 잽 따르르르 하고 베어 다 맞지 않았고요.
위험합니다.
그래서 또 때려야죠. 아 그 치코가 너무 빨리 죽고 있어요 지금.
네 치코가 계속해서 지금 당하고 있습니다.
활용하기도 전에 과일 맞아요.
지금 아이템을 먹는 것까지는 좋은데 아이템을 먹으려고 자꾸 치코가 죽어 가지고 지금 제 힘을 못 내고 있어요, 로젤리나가. 과일 먹었지만 네 또 먹 먹느라 얻어맞았죠.
오렌지 먹고요. 오, 아
아 이건 당해주면 안타깝죠. 뻔했지만 이제 욕심이 좀 컸습니다.
아, 치코.
해요.
체리도 먹고요. 먹기는 먹어도 슬슬 활용도가 좀 떨어지는 것 같죠?
네, 지금 일부러 제이에스님도 일부러 활용도가 떨어지는 네, 초반, 초반 과일들을 많이 쓰고 있어요.
예. 그냥 먹힐라고. 예, 먹힐라고.
그래서 지금 의미가 없게 됩니다. 먹어도. 오, 갤러그
어우, 저 들어가는 거? 이제 그냥 먹힐라고 쓰는 거죠, 이제 좀 이 정도 되면.
유도하는 겁니다.
예, 유도하죠.
이거 먹어봐라. 어차피 쓸모없다. 오, 지금 아, 저 각도가 이거 어떻게 뚫을까요?
아, 치코? 아, 저거 또 찾아왔죠, 저거.
아, 저 공격, 공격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저 또 찾아왔죠. 저 맞으면 안 되거든요. 안 좋죠, 저 맞으면.
저 상황에서. 벨! 아, 먹어요.
아, 또 먹이를 그냥 먹어요. 추풍.
일단 벨 있습니다. 셋업, 셋업 들어오죠 이거. 아, 그냥 셋업 하는 척하고 들어와 버리네요.
추풍 먹었어요.
그냥.
추풍 먹었죠? 아, 근데 대어로.
아, 돼요. 복방 맞으면서 제이에스님이 이 대 일로 앞서고 있습니다. 첫 판은 꽤나 힘들어 보였는데 지금 가면 갈수록 제이에스님이 깨달음을 지금 얻어, 얻었죠.
지금 마이크 소리 지금 어떤 것 같아요, 지금 듣기에는? 지금 어떤 것 같아요? 이, 혹시 내가 저 마이크 이거 뭐냐, 어, 여기 빨간, 메인 빨간 데까지 올라가는 것 때문에 혹시 크게 들리나 싶었는데 게임 소리랑 그게 좀 작고. 지금 어떤 것 같아요? 조금 줄었거든요, 지금? 어, 어.
케이피님 꽤나 고민하고 있는 모습. 여기서 지면은 이제 삼 등으로 대회가 마무리되기 때문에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스매시 마을.
아, 스매시 마을.
작은 맵입니다. 갑자기 작아졌어요.
스매시 마을 잘 안 나오지 않았나요?
잘 안 나왔죠. 계속해서 넓은 맵을 다들 넓은 맵을 지향했는데 이번에는 되게 조그만한 스매시 마을이 나왔습니다.
오케이, 해봅시다.
작을수록 맵이 작을수록 상호작용이 늘어나기 때문에 좀 더 난전이 예, 예상 난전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되는데
네요, 위스씨 초반 퍼센트 잘 쏴주고 가고요.
대시
네요.
일단 걱정되는 게 가운데 플랫폼이 지붕 역할을 해 줘 가지고 저 밑에서 팩맨이 뻐기고 있으면은 들어가기가 꽤 힘들거든요.
치코, 아이고. 아, 소화전 것 같고. 확실히 이제 일부러 그냥 안 좋은 걸 먹게 한다라는 그 전략이 통하고는 있지만, 문제가 이제 결국에는 이제 이 뭐라고 해야지? 과일로 이제 공격을 하긴 해야 되거든요, 자기도.
결국에
이런 거 계속 계속 주기만 하다가는.
네, 결국에는 본인의 자원을 희생하는 거기 때문에 언젠가는 벨 뭐 갤러그 이런 걸 써야 되는데 오 이러면은 아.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아, 오! 아, 아깝죠. 아, 저도 아깝죠.
아쉽습니다. 한 끗 차이였어요.
맵이 좋아지니 접근이 쉬워지네. 예, 접근이 쉽죠? 저만큼 먹이를 또 먹는데 일단은 돌아오고요.
아 또 먹어요. 메테오 하지만 트램폴린이 있습니다.
자, 체리 갖다 버리고요. 오렌지를 던져주고, 아, 바로 먹이로 앞으로.
아 이건 아쉽죠.
네.
낙속이 너무 느려서 쉴드가 나오기 전에 맞아 버렸어요.
아, 열쇠 나왔어요. 키블레이드 나왔어요. 키블레이드.
노린다 이거죠. 콤보로 때리면 아 아파요.
아, 아프죠.
잡기까지 위던지기 up air 아 네어네요.
굳이 콤보나 그런 걸로 안 들어가도 열쇠는 굉장히 아파요. 그냥 자체 위력이. 네어, 아, 잽. 소화전 먹고요. 어우.
아 노려봤지만 아 아래 슬래시. <clears throat> 벨. 어 어디 가죠?
아, 앞슬래시를 좀 앞으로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살짝 치코로 뭔가를 노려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 잘 되지 않았습니다.
아, 치코가 또 아파요. 죽었죠, 이거는. 아, 로제인 입장에서도 확실히 지금 치코가 무한 증식되는 건 이해하지만 그 과정에 대해 시간이 있고, 그 치코 너무 빨리 죽으면 안 되거든요.
높이 갑니다.
아까랑 다르게 확실히 활용도가 많이 낮아졌고 지금.
아이템을 먹고 있어도 결국 치코가 없으면은 로제는 반쪽짜리 캐릭터여서 치코를 많이 죽게 내두면 안 됩니다.
예,
치코를 활용해야 되는데 지금 아이템을 먹느라 치코가 자꾸 죽고 있어요. 오.
너무 너무 아이템 먹는 플레이만 위주하다가는 언젠가는 죽게 되겠는데 또 이제 치코 죽었죠. 일단은 초풍이 있는데, 초풍이 있는데 치코가 없으면 너무 애매하거든요, 위력이.
벨 먹었지만 네, 콤보도 안 되고
아, 소리 맞았고요.
아 결국 무리하게 접근하려다가 맞아버립니다.
아, 확실히 맵이 참. 아, 열쇠. 아, 소화전까지.
아 소화전까지. 뼈 아프죠.
아, 오렌지. 아, 오!
오렌지 와우!
오! 이건 좀 쩌는데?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건 좀 쩌는데? 이건 쩌는데, 이거?
와 이거다.
이거 개쩌는데, 이거?
내가 한채 팩이다. 내가 한채 팩이다를 제대로 보여주십니다.
이거 진짜 쩌는데?
야 이거지.
이거 개쩌는데, 이거? 그냥, 그냥, 그냥 모든 게 내가 원하는 대로.
야. 고수는 벨이 필요 없어요. 방금 오렌지였습니다.
오렌지, 오렌지만으로 지금 와, 지렸습니다. 이거 인생 플레이죠. 자, 파크님 지금 있으신데 바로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Oh yeah. 얘 누구지? 아, 나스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근데